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서울의 숨겨진 골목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신해탕입니다. 근데 식당이 아니고 일단은 송천 경로당까지만 일 부로 하고 다음부터는 이 부에서 연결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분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자, 현재 여기는 숭인경로당 무더위 쉼터입니다. 장미꽃이 정말 예쁩니다. 여기 아까 그 어머님 집인데, 자, 여기서 경로당 아래쪽으로 가서 좌측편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송천 초등학교가 있다고 하는데요. 와, 이렇게 허름한 곳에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여기에서 좌측편 골목길로 이동. 오, 아주 오래된 골목길이 나옵니다. 여기에도 씀바귀 꽃이 하나 있네요. 양갈래길인데 오른쪽부터 큰 도로랑 연결이 되네요. 요 돌담 너머에는 뭐가 있을까요? 오, 옛날 집이 하나 있구나. 골목골목이 볼거리가 되게 많습니다. 요 옆으로 가면은 아까 골목이랑 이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짠! 음. 이 골목이 아까랑 연결되는 거 맞나 보다. 골목길을 지나치면은 항상 뭔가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어, 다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양갈래길 돌아왔네요. 벌써 촬영한 지가 한 시간 반이 넘었습니다.
와, 이런 곳에 예쁜 집이 있습니다. 오. 저기 보이는 집은 지붕이 몇 각형이야? 일, 이, 삼각형, 사각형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장미꽃이 예쁘게 핀 길입니다. 와, 여기는 골목길이 정말 이쁘네요. 햇볕 좋은 날 이렇게 장미꽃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은 정겨운 느낌도 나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셀카 하나 찍어야지. <laughs> 이렇게 장미 터널을 지납니다. 오. 이 골목은 정말 예쁘네요. 지나가기가 아쉽습니다. 오, 본격적으로 큰 골목이 나오네요. 대문 입구에다가 예쁜 꽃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와, 이제 큰 도로가 나오는 거 보니까 초등학교가 근처까지 왔나 봅니다. 아, 여기 이 길은 기억이 납니다. 옛날 목욕탕 하나 있고, 저 굴뚝에도 신해탕이라고 글자가 써있네요. 목욕탕 이름이 신해탕입니다. <laughs> 길게 쭉 늘어진 이 골목길은 아까 지나왔던 길이네요. 잠깐 언덕길을 올라가서 송천교회 쪽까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이쪽에도 집이 있으려나. 여기는 못 본 골목길 같은데, 아까 지나왔던 길인데 요 가로등과 집은 촬영을 못했네요. 와, 여기 밤에 오면은 정말 햇빛이 은은하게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신협님이 어, 미아 사거리 쪽에서 가게를 하신다고 하는데 위치를 알려주셨으면은 오늘 들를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인사라도 드리고 싶은데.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상합니다. 아, 삼촌.
자, 여기는 송천교회 옆골목입니다. 여기에 예쁜 벽화가 하나 그려져 있네요. 들어가 봐야지. 대문 옆에 포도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와, 예쁜 집이 있다. 골목길이 정말 예쁩니다, 오늘은. 드디어 도로로 빠져나왔습니다. 시장길이 있을 것 같다. 여기는 신기한 게 도로 한복판에 전봇대가 서 있네요. 이 골목길을 들어온 이유는 저 멀리 장미꽃이 예뻐서 이 지붕에 장미꽃이 예쁩니다. 오. 와, 얘는 목단꽃 같은데 작약꽃인가? 여기는 주차장 옆 골목인데 여기에도 예쁜 장미꽃이 있습니다. 오.
감자도 꽃이 폈고요. 앵두나무도 있다. 여기는 감자꽃입니다. 이 솜틀집은 기억이 납니다. 현재 식당이 아니고 미싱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부동산 건강원. 오래된 철물점이 하나 있고요. 배터리가 얼마 없는데 갈 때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쪽에도 오래된 집이 많네요. 한옥집을 개조해서 만든 어, 이런 배터리 딱 일 퍼센트 남았습니다. 얼른 집에 가야지. <laughs>